안녕하세요. 어바웃 치앙마이입니다. 이제 치앙마이로 떠나기까지 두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치앙마이로 떠나는 여러 이유 중에서 이 결정을 내린 가장 중요한 이유에 대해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흔들림 없이 계획을 끝까지 이어나가고자 하는 저희의 다짐을 글과 영상으로 남기려 합니다. 생각을 정리하다 보니 조금 더 편안한 말투로 표현하게 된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한국에서 아이를 키우는 부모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단어들이 있다. 4세고시, 7세고시, 황소수학. 이제는 초등학교도 아닌 유치원부터 입시 경쟁이 시작된다. 최근 방영된 KBS 추적 60분에서는 4세고시와 7세고시로 대표되는 조기 사교육 열풍이 아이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다뤘다. 사교육 시장은 학부모들의 불안을 조장하며 점점 더 낮은 연령대로 확장되고 있으며 유아 대상 영어학원의 원비가 대학 등록금보다 비싼 수준에 이르렀다. 아이가 태어나면 사교육을 언제, 얼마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고민하는 것이 당연한 문화가 되어버렸다. 그리고 최종 목표는 의사 만들기. 의사라는 직업이 안정적이고 소득이 높으며 사회적 지위가 보장된다는 이유에서다. 하지만 정말 의사가 되는 것이 아이의 미래에 있어 정답일까? 많은 부모들이 좋은 대학, 좋은 직장이라는 공식을 따르기 위해 수억 원의 사교육비를 아낌없이 투자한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 높은 소득을 보장받는 직업으로 꼽히는 의사를 목표로 한다면 그 과정은 더욱 치열해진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 사교육비로만 수억 원이 들어간다. 이 모든 시간과 비용을 들이는 대신 다른 방법으로 아이의 미래를 준비할 수는 없을까? 우리는 아이의 미래를 위해 사교육 대신 적립식 투자를 하기로 결정했다. 매달 일정 금액을 S&P 500 ETF에 투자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식이다. 계산해보면 사교육비로 매월 50, 100, 200만 원을 20년간 투자하면 연평균 10% 수익률로 가정했을 때 약 3.8억, 7.6억, 15억 3천만 원이 된다. 추가 납입 없이 10년이 지나면 약 10억, 20억, 40억으로 불어난다. 이를 연 4% 자가배당으로 계산하면 월 345만 원, 690만 원, 1382만 원의 배당을 받을 수 있다. 이는 사교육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기회비용이 고려할 때 더욱 의미 있는 선택이 될 수 있다. 그렇다면 아이를 의사로 키우기 위해 사교육을 시키는 것과 장기적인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만들어주는 것 중 어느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일까?
하지만 여기서 현실적인 고민이 시작된다. 내가 아무리 사교육을 거부하고 투자로 미래를 설계한다고 해도 한국에서 생활한다면 과연 사교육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남들은 다 하는데 우리 아이만 안 하면 뒤처지는 것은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들기도 한다. 주변에서 학원과 과외를 필수라고 이야기할 때, 아이가 친구들 사이에서 비교당할 때, 결국 우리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까? 이러한 고민의 답을 얻기 위해 우리는 과감한 결정을 내렸다. 눈치 볼 것 없는 치앙마이에서 2년간 살아보자. 조기 사교육과 경쟁에서 벗어나 아이가 자유롭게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환경에서 살아보는 것이다. 한국에서는 4세, 7세부터 입시 경쟁이 시작되지만 치앙마이에서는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배우고 놀이를 통해 성장한다. 우리는 이곳에서 아이가 스트레스 없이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는지 직접 경험해 볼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결정이 쉽지만은 않다. 과연 낯선 환경에서 아이가 잘 적응할 수 있을지, 사교육 없이도 학습 격차가 생기지 않을지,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교육 시스템에 다시 적응할 수 있을지 등 여러 가지 걱정이 머릿속을 스친다. 불안과 기대가 공존하지만 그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얻고 배울지, 그리고 우리 가족이 어떤 변화를 맞이할지 더욱 궁금하고 설렌다.